반갑습니다. 기똥차 신진현입니다. 오늘 출고가 있어서 저희 지사 안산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차량이 그랜저입니다. 더뉴 그랜저인데 연식하고 키로수 굉장히 괜찮고 무엇보다 귀하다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굉장히 괜찮고 매매 시장 대비 금액적인 부분도 상당히 좋아서 충분히 고객님들께 소개시켜 드릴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판단이 돼서 어떤 차량인지 영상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경매장에서 저렴한 금액에 시작을 해서 경합이 좀 붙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됐는데 경매장 두 군데서 열릴 때 운 좋게 좋은 금액에 낙찰이 됐습니다. 비슷한 차량 시세 찾아보시면 이천이십 년 시월 기준 이천팔백만 원 정도에 형성이 돼 있는데 기똥차가 말도 안 되는 이천오백오십만 원의 낙찰을 받아들였습니다. 교환도 없지요. 무사고 차량에 타이어부터 해서 전체적인 컨디션 A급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무엇보다 파노라마 썬루프에 ambient까지 들어가 있어서 실내 내장재 상태에 상당히 고급지고 좋습니다. 경매를 이용해서 중고차를 구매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이득을 볼 수가 있지만 무엇보다 현장에서 차량 점검을 할 때 차 상태를 확인을 하고 이 차가 관리가 나름 잘 됐다라고 판단이 들어야 기똥차가 고객님한테 추천을 드리고 시세 파악해서 예상 낙찰가 잡아서 입찰을 보는데 저희는 이천육백 초반까지 해보기로 했는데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지금은 광택으로 마무리가 돼서 말끔한 상태에서 출고 준비하고 있고요. 실내 클리닝하고 엔진 오일까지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차 받으시면 그냥 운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실내 내장재 상태부터 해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초이스다 보니까 메모리 시트는 빠져 있고 스마트 컨트롤도 빠져 있기는 해요. 그래도 차선 이탈이 들어가 있고 슈퍼비전 계기판 들어가 있고 현재 육만 칠천이백삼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전체적으로 내장재 상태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고 무엇보다 비흡연 차량이고 여성분이 타실 거기 때문에 흡연에 대한 문제를 좀 저한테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점검을 할 당시에도 흡연 냄새라든가 이런 부분 꼼꼼하게 체크를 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 클리닝까지 마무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같이 타셔도 굉장히 좋은 내장재 컨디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운전석 마찬가지 조수석까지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전체적인 센터 fascia 쪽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매물입니다. 전체적으로 고객님 예산에 맞는 차를 찾아드리다 보니까 고객님이 예산이 이천육백 정도의 낙찰이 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그 금액에 맞는 차를 찾느라고 경매장 몇 군데 있는 물건 체크하고 확인하면서 진행하다가 이렇게 금액대에 딱 맞는 차를 찾아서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하는 그런 결과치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괜찮고요. 전체적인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깨끗합니다. 휠 스크래치도 네 짝 모두 거의 없고 타이어 트레드 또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고 냉각수라든가 워셔액 보충해놨습니다. 그냥 차 받으시면 운행만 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제가 경매장에서 점검할 당시에도 누유 부분 없었고 낙찰되고 외부 성능 봤을 때에도 누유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린 차량입니다. 교환도 없는 차량이고 지금은 상품화 과정이 마무리가 돼서 이렇게 고객님한테 전달해 드리기 전에 어떤 차량을 기똥차가 또 낙찰을 받아들였는지 영상 확인하시고 이런 차를 찾는다라고 하면 기똥차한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동일한 차량을 사는데 매매시장보다 대략적으로 이삼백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정보고 시스템이잖아요. 다만 이런 분들이 간혹 있기는 해요. 예를 들어 보면 어, 경매라 하더라도 뭐 이삼백만 원이면 큰 차이 아닌 거 아니냐? 아닙니다. 사실상 대형 세단 그랜저 같은 경우는 매매시장 대비 이삼백 정도면 충분히 금액적인 부분에서 이득 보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팔십 신형이라든가 금액이 무거운 차들 같은 경우는 사오백만 원 금액 차이도 나기는 하지만 그런 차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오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들이잖아요. 지금 보신 것처럼 이제는 그랜저 아이지, 더뉴 그랜저죠. 더뉴 그랜저 아이지가 이천오백만 원대에 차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게 경매장 시스템이에요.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중고차를 구매를 한다 하더라도 싸고 좋은 차는 없지만 싸고 괜찮은 차는 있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 어느 정도 매매시장보다 저렴한 금액에 낙찰을 받고 구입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싸고 좋은 거 아닌가요, 사실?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 친구는 매매시장 가서 이천팔백 후반의 차를 사고 저는 동일한 차량을 이천오백오십에 샀다라고 하면 이만한 메리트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 확인하면서 차량 찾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똥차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 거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들이 경매장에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 확인해 보시면 차량 찾는 데 도움 되실 거니까 원하시는 매물 있다라고 하면 기똥차한테 차종하고 예산 정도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는데 제가 고객님들 찾는 차량들 예산 안에 상태 좋은 차 찾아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똥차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